계엄만은 몰랐다? 일 년 이상 준비한 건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. 계엄은 김건희 씨가 깊숙이 관여했습니다. 가장 통화 많이 한 사람이 누구냐? 관상가 백재권 씨였다.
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구월 사이 통화를 열세 차례 네 시간 이십육 분 동안 통화한 상대가 관상가 백재권 씨라고 합니다.
이거는 칠월 구월 사이에만 그랬다는 거예요. 그 기간만 그 정도니까 삼 년 내내 얼마나 긴 시간을 통화했겠습니까?
네.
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구속되기 직전에 윤석열한테 전화한다고 해놓고 전화한 사람이 백재권이라는 거 아닙니까? 백재권 씨가 윤석열을 바꿔줬다는 거예요. 그리고 계엄의 밑그림을 그린 노상원, 무속에 심취한 사람이잖아요. 건진법사, 일본신 모시는 무속인이고, 천공 하늘의 뜻 어쩌고저쩌고 떠들어대는 헛소리하는 사람이고, 이런 사람들하고 의논해서 나라를 운영했으니까 나라 꼴이 정상이었겠냐고요. 근데 무슨 윤어게인이야. 그리고 나서 문제가 생기면 유튜버하고 대응 방안 논의하고, 윤석열 체포 지-, 저지도 대통령실 유튜버들에게 요구했다는 거잖아요.